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아, 이 연속 오 주 어, 우승을 차지하신 분이 열네 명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왕중왕을 뽑자.
네.
네, 이래서 이제 에, 고정우 군이 왕중왕으로 네, 뽑혔고, 네, 그리고 어, 톱 세븐에 네, 뽑힌 분이 바로 오늘 같이 공부할 아, 김다나 양의 바로 이 행복, 네, 부른 분이.
음. 네. 네.
아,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열네 분 가수에게 에, 각 가수, 어, 우리 국내 정상급 작사가들이 같이 가사에 참여를 하시고, 그리고 작곡 편곡은 제가 아, 다 담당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얼마 전에 이제 음반이 나왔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김다나 씨의 행복 어떤 노래인지 제가 먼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거칠은 인생길에 행복이라는 것은 먹구름 속을 한껏 비추고 스치는 햇살 같은 것, 수많은 사람들 속에 수많은 사연들 속에 지치고 상처난 마음 당신이 약이었어요. 지치고 힘들고 슬플 때에 내가 기댈 수 있는 내 심장을 뛰게 한 사랑, 진정한 행복은 바로 당신뿐이죠. 행복은 바로 당신. 수많은 사람들 속에 수많은 사연들 속에 지치고 상처난 마음 당신이 약이었어요. 힘들고 슬플 때에 내가 기댈 수 있는 내 심장을 뛰게 한 사람, 진정한 행복은 바로 당신뿐이죠. 행복은 바로 당신, 행복은 바로 당신.
네, 굉장히 아름다운 멜로디와 선율을 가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네.
네, 자, 우리 이채운 군이 즐겨 쓰는 그런 이 어법, 네, 어, 심장 얘기 많이 하죠. <laughs>
심장, 네, 그렇죠. 제가 첫, 네, 작곡할 때부터 쓰던. <laughs>
그렇습니다. 내 심장을 뛰게 한 사람. <laughs> 네, 자, 진짜 여기서는 내 심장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어, 단어였었어요.
네. 네. 네.
어, 어, 스와베리? 아, 아, 스트로베리. 아, 네, 노래 너무 좋아요.
스트로베리.
네, 스트로베리 딸기. 네, 어, 향긋하게 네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청길님 어서 오시고요. 네.
네, 한유라님 오늘 잘 배워서 불러봐야지. 네, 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이번에 이제 행복은 바로 당신 신은미님 어서 오시고요.
네.
어, 김다나 씨가 부른 어, 행복, 어, 아마 칠월 어, 이일 날, 네, 아침마당 시간, 화요일 날 아침마당 시간에 에, 다시 또 이 노래 어, 선보인다고 합니다.
네. 오, 다시 나오나요?
네, 이날은 어, 베스트 쓰리, 네, 그러니까 고정우 군, 그리고 어머니의 바다 양지원 군, 네, 그리고 어, 김다나 씨의 행복, 이 세 곡이 또 새롭게 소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좋습니다. 양지원 군. 그 고정호 군이 아주 지금 활동을 네, 하시고 계신데 그 진짜 말씀하신 대로 댄스를 <laughs> 아주 열심히 추시더라고요.
오, 오, 아, 근데 요즘 그 댄스가 네, 뭔가 어설픈 듯 하면서 네, 그래서 그게 히트가 돼가지고 <laughs> 요즘 댄스 따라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늘어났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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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병.
네, 하트병.
네.
네, 건사 하트병. <laughs> 자, 여러분들께서도 네, 지금 이 노래 배워서 멋지게 불러봐야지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 네, 김학규님께서도 김다나 씨의 행복 곡도 좋고 가사도 좋고, 네, 어, 제가 불러주니까 더욱더 감동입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네.
중간에 제가 가다가 헷갈려가지고
아, 근데 그 정도는 뭐, 네. 그냥 가사 앞뒤가 달라진 거니까 괜찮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네, 이제 여러분들의 노래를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어, 일 대일 맞춤 어, 레슨으로 들어가는 코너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거 하기 전에 이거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맞다.
네.
<laughs> 가르쳐 드리지도 않고 그냥 갈 뻔했네.
<laughs> 진짜 왜? 네, 가르쳐 주실 그냥 바로 끝나길래 뭐지? 이렇게 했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네, 어, 날씨가 살짝 덥다 보니까 네, 오늘 제가 네, 거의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트로트류의 노래긴 한데 에, 좀 발라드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갖고 있죠.
네.
네, 그래서 거칠은 인생길에 생자 하나만,
네. 꺾는 목으로 돌려줬나요? 아니면 턴으로 돌린 건가요?
네, 어, 그냥 꺾는 목이죠, 그죠?
네.
네, 거칠은 인생길에 생길에 이렇게 해야 되게.
세생길에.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여기는 이제 좀 어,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어, 이 속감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여기는 성대에서 소리를 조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좀 떨어뜨릴까요?
네. 거 이렇게 가면 되나요?
음, 거에서 거, 네,
거
거칠은 인생길에
땅땅땅.
행복이라는 것은 두 군데를 꺾었어요.
행복 다음에 이라는 여기 이렇게 이는 꺾어, 꺾으셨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어, 행복이라 여기는 그냥 가도 돼요. 근데 는 것은 할 때 는자는 가능한 대로 꺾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게 예의 바른 사람이 됩니다.
뭐 앞에랑 호흡 맞추기도 좋네요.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반주가 보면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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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해놨어요.
짠, 짠. 그럼 노래도 거기에 맞춰서 호흡을 맞춰야겠네요.
네, 어, 하나씩 하나씩 주는 거죠. 먹구름 이렇게
먹구름 속을
까지 먹구름 속을 아,
아,
요거는 이제 목구멍으로 이렇게 노래를 해야 되니까 아, 후음으로 네, 그 된소리죠, 그죠? 아 이렇게 되고 어가 아니라 아, 네, 먹구름 속을 아 한껏 비추고 한껏 비추고.
아,
그럼 추자에 아, 임팩트가 걸립니다.
그거 음, 임팩트 들어가 있네요.
그죠?
네.
한껏 하고 꺾고 넘어가면 됩니다.
한껏
네, 비추고. 그러면 비 밑에 또 받침이 오죠, 그죠?
비추고. 네, 치읓 갖고 와서 비추고 이렇게 되네요.
어, 그러면은 이제 중칠 발음이 되는데 비 하고 딱 끊어질 때 그 힘을 모아서 추고 여기 임팩트로 활용을 해주는 겁니다.
네. 네.
네, 먹구름 속을 아, 한껏 비추고
네.
먹구, 먹구름 속을 아 한껏 비추고.
네, 자, 어, 스치는, 여기는 그냥 말하듯이 스치는 햇살 같은 것.
네. 치는 스치는 햇살 같은 것.
네, 햇살 요거만 발음만 잘해줘도 되고요. 잘해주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김다나 씨, 바로 특징적인 김다나 씨 참 목소리가 정말 색깔이 음색이 매혹적이거든요.
아, 예쁘, 예쁘시죠?
예, 예쁘고 그리고 또 감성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이 느낌의 그 감성을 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네. 네.
수많은 사람들, 사람 살짝 밀어줍니다.
사람, 사람들
네, 속에 여기는 절제, 그러니까 대조 효과죠.
속에
수많은 사람들 속에.
수많은 사람들 속에.
네, 그러면 사람들에서는 여기 명치 있는 부분이 스르륵 밖으로 밀어줘서 노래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동력을 좀 어, 보태줘야 됩니다.
네.
확보를 해줍니다. 그죠?
네.
네, 수많은 사연들 속에.
수많은 사연들 속에.
그렇죠. 네, 사연들 역시 밀어주면서 네, 이 우리 명치를 사연들 그리고 들자를 꺾었습니다.
꺾는 목.
사연들 속에.
사연들 속에.
그렇습니다. 어, 김다나 씨가 네, 어, 기교가 굉장히 또 뛰어난 그런 가수라서 사연들 속에 반 꺾는 목을 구사를 할 수 있지만은 네, 좀 발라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꺾지를 않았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들자만 꺾고 사연들 속에 이렇게 감정 처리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치고 상처난 마음, 요거는 사람들 속에 하고 똑같죠, 그죠?
네.
지치고 미뤄라. 그 다음에
상처난 마음
마음 당신이 야 따, 당신이 네, 내가 자꾸 해놔놓거든.
당신이.
내가 좀 <laughs> 헷갈리네.
네.
네. <clears throat> 당신이 한 음절 약이었다면 약이었어요 써요 요자에서는 네, 인후상부성 개방음으로 여 이렇게 되게.
네. 여.
그렇죠.
네.
특별한 그런 기교를 주지 않더라도 아름다운 목소리만으로도 훨씬 더 듣기 좋거든요.
네.
예, 당신이 하고 당자에서 신자 넘어갈 때 당신이 이렇게 살짝 뒤집는 목을 주면 더 좋고요.
당 뒤집는 목. 네.
이야기였어요.
약이었어요.
네, 요자는 이렇게 아주 어, 우리가 모던하게 이렇게만 주고요.
네. 네.
써자를 살짝 뒤집는 것도 괜찮습니다.
써, 써요.
그렇죠. 이야기였어요 하면 이제 올라갈 때 고음부로 올라갈 때 뒤집는 목을 쓰게 되면은 예, 힘을 받아가지고 공짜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힘을 받듯. 네.
네, 그 다음에 어, 목화초마디 지치고 아 힘들고 <laughs> 힘들고 슬, 어, 슬플 때, 네, 짜자자 짧게 짜자자 힘들고 슬플 때 이렇게 되게 내가 기댈 수 있는 이렇게 해도 되고 내가 기댈 수 있는 그냥 앞에는 단조롭게 가고 숫자만 꺾어주는 것도 괜찮고요.
힘들고. 네. <laughs> 슬플 때. 네. 음. 네. 내가 기, 내가 기댈 수 있는,
그렇죠. 내가 기댈 수 있는 있는 당겨주는 것은 싱커페이션.
있는. 네, 싱커페이션. 네.
내가 기댈 수 있는 이렇게 해도 되고 내 심장을 뛰게 한 사람 사람.
네. 내 심장을 뛰, 뛰게 한 사람.
네, 그러면 뛰, 그러니까 뛰, 네, 정광석화가 나옵니다.
정, 정광석화 같은 거 없는 목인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뛰, 온 꺾는 목을 마치 반 꺾는 목처럼 뛰게.
뛰게
아, 좋아요. 내 심장을 뛰게 한 사람 사 뒤집는 목.
뒤집목 사랑.
네. 그로서 이제 음절을 나눠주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네.
진정한, 여기는 좀 강하게 한자를, 왜냐하면 반주에서 짜자자 빵 따다다 빵, 네, 이렇게 강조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주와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기 위해서 진정한, 네, 폴링입니다.
빵 빵. 네. 네. 진정한.
그죠?
네.
행복은 네, 폴링 바로 당신뿐이죠.
행복은 바로 당신뿐이죠.
이렇게 해도 좋고 바로 당신뿐이죠. 분자를 꺾어도 좋고요.
바로 당신뿐 뿐이죠.
네, 아니면은 바로 당신뿐이죠. 이렇게 깨끗하게 좋고 그것은 여러분의 취향대로.
네. 네.
그 다음에 어,
행복.
행복은 바, 네, 제가 신곡이 되다 보니까 저도 지금 자꾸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니 열네 곡을 쓰셨는데 당연히 당연히 그래야 사람 아, 아닙니까?
<laughs>
<laughs> 네. 안 그러면 로보트죠.
네, 그래. 저도 지금 기억이 전혀 나질 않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행복은 바로 네, 행
행슬러?
어, 슬로우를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감정을 어, 대체하기 위해서 뒤집는 목을 사용했습니다.
네. 행복
행복은 바은 활강.
활강.
행복은 바로 당신 당신.
행복 행복은 바로 당신.
네, 여기는 이제 어, 온 꺾는 목이라는 개념보다는요, 좀 약간 발라드한 그런 기교를 어, 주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가 perfect turn의 개념으로, 네, 행복은 바로 당신, 이렇게 해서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살짝만 섞어줍니다.
네. 네. 턴. 음.
네, 너무 많이 섞으면 썩, 어, 완전 정통 트로트 같으니까.
신.
네, 행복은 바로 당신, 이런 정도로.
음, 그러니까 네. 당신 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번에 우리 정군이 쓴 이 가사 중에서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어, 행복이라는 것이 먹구름 속을 한껏 비추고 그냥 싹 스쳐가버리는 햇살 같은 거라는 이 정의.
네. 네.
이 정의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네, 자, 어떤 사람들은 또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이 방송 나가고 난 뒤에 야, 이 부분 지치고 상처난 마음 누구나 다 갖고 있잖아요.
네.
그, 당신이 나한테 진짜 약이었다.
아, 당신이 약이었어요.
그리고 김다나 씨가 직접 그 얘기했어요.
네. 음.
이 노래를 어, 그 보내줬을 때 전화 와서 첫 마디가 선생님, 저도 이렇게 가수 생활을 할 때까지 지금까지 성장하고 지금까지 가수 생활을 하면서 정말 시도, 시로때로 어, 상처나고 지치고 할 때 너무 많았었는데 어쩌면은 딱 그냥 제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 이러면서 너무 좋아했었어요.
네. 아. 네. 어 진짜 그때 녹음실에서도 저한테도 따로 오셔 가지고 네, 가사가 너무 진짜 지 마음에 드시고 되게 그 감정이 이입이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 해 주셨어요.
네. <laughs> 네네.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 김다나 씨 노래 직접 한번 우리 어, 그 음원 사이트 있죠?
네.
네, <laughs> 음원 사이트에서 직접 찾아서 어, 들어봐 보시면 정말 달콤하고 어, 그리고 아름답습니다. 자, 오늘은 어, 김다나 씨의 신곡 행복을 잘 부르는 방법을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네. 네, 여러분 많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